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이노시스입니다. 오늘은 디월트 자동 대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DW735라는 제품인데요. 지금 앞에 보이고 있는 건 저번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수압대패입니다. 자, 그럼 제 two-in-one 테이블에서 자동 대패로 위치를 바꿔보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제 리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얼리 어답터는 아닙니다. 아직 소개되지 않은 최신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기보다는 제가 DIY를 하면서 직접 구매한 공구와 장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주관적인 느낌이 많이 가미될 거고, 제가 직접 사용하며 느낀 점들을 디자인과 기구와 장비의 동작 부분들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경험하고 알고 있는 선에서 최대한 열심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정확한 정보의 전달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부족한 부분은 저보다 더 오래 사용해보신 전문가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디월트사의 13인치 자동 대패인 DW735입니다. 1800W의 강력한 힘과 2단 속도 변화를 특징으로 합니다. 강력한 모터의 무부하 회전수는 1000rpm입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죠. 최대 절삭 깊이는 1회에 3mm라고 되어 있지만 나무의 재질들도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1, 2mm 정도가 날에 무리를 주지 않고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 자동 대패의 날은 helical 날이 아니고 일자 날이기 때문에 부재 가공 시에 큰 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최대 절삭 높이는 152mm이고 날의 사이즈는 330mm입니다. 따라서 폭이 300mm 이하 정도의 부재를 가공하는 데 좋습니다. 300mm 정도면 어지간한 부재는 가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무게는 42kg이고 부재의 공급 속도는 4에서 8 mpm입니다. 이 mpm이라는 단어가 어색한데요. 분당 이동하는 거리를 미터로 표시한 겁니다. 1분에 4m는 초당 60mm 정도를 움직인다는 얘기고요. 8m는 초당 120mm 정도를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어느 정도인지 직관적으로 보여드리면 이 정도입니다. 앞과 뒤쪽에 확장 정반도 있습니다. 230mm 정도 정반을 넓혀주는 역할을 하고 원터치로 끼우고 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별도로 구매한 건데요. 100만원대 제품을 만들면서 이 정도 필수품을 별도 구매하라는 게 저는 사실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이런 걸로 톡톡히 재미를 보고 있는 건 자동차 회사들이죠. 어떤 경우는 옵션 가격이 자동차 본체 가격이랑 거의 비슷할 정도더군요. 자유주의 시장의 역기능입니다. 개인적으로 메이커들이 소비자들을 경시하는 게 아닌가 싶을 때도 있습니다. 3중 날을 가지고 있고 자동 분진 배출 기능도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는 영상들을 보시면 나무 분진이 아주 살벌하게 튀어나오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일자날로 최대 400mm가 넘는 부재를 가공하다 보니 분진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걸 설계상의 노력으로 해결해냈습니다. 삼중날의 분진 처리 방식은 뒤쪽에서 내부를 보면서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DW735라는 이 자동대패 가격이 사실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수압대패의 가격과 비교해보면 상대적으로 아주 저렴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같은 가공폭의 수압대패에 비하면 거의 한 5분의 1 정도의 가격입니다. 제 생각에는 디월트에서 범용으로 쓸 수 있게 양산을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수압대패는 디월트나 밀워키 같은 브랜드에서 아직 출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재목을 사용하는 목공이 아주 기본적인 기계이고 더군다나 수압대패와 자동대패가 세트로 사용해야 되는 기계인데 왜 출시하지 않는 건지 참 의아합니다. 마키다도 자동대패만 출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디월트에서는 자동대패도 만들었으니 적당한 사이즈의 수압대패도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혹시 디월트 관계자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수압대패는 왜 출시를 안 하는 건지, 또 혹시 출시 계획은 있는지 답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궁금하고 많은 목공인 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디월트에서 꼭 답글을 달아주실 멘트를 제가 미리 하나 해야 되겠습니다. 혹시 기술력이 부족? 드릴이나 다른 전동 공구들은 여러 브랜드에서 경쟁적으로 제품을 출시하면서 완성도도 더 높아지고 우리 소비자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시장이 형성되고 있거든요. 수압대패와 자동대패의 경우도 그러한 경쟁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목공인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압대패 리뷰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동대패는 수압대패와 함께 사용합니다. 한쪽 면이 정확하게 평이 잡혀 있어야 이 자동대패를 사용해서 위아래의 평형이 딱 맞는 완벽한 부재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이 자동대패만으로 위아래를 가공하게 되면 최초의 아랫면의 그 휨에 의해서 단차가 생기고 면이 제대로 잡히지 않습니다. 수압대패는 정반의 위치 변화로 인해 아래쪽에 있는 회전날로 부재를 가공하고 이 자동대패는 위쪽에 있는 회전날로 부재를 가공합니다. 자동이라는 이름 그대로 부재의 공급도 피딩 롤러로 저절로 되기 때문에 수압대패보다는 사용이 편리합니다. 앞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알려진 브랜드에서 수압대패와 자동대패 겸용 제품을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 제품들을 생산하는 목공방이 아니고 취미로 목공을 하는 저 같은 사람들에게 아주 큰 편리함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이 자동대패는 수압대패에 비해서는 안전한 장비입니다. 왜냐하면 날물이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날물에 직접 손이 닿진 않거든요. 그렇다고 안전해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죠. 기본적으로 1000rpm 정도의 회전날이 돌아가는 장비라는 걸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자동대패를 사용하면서 가장 주의해야 하는 건 부재의 길이입니다. 수압대패에도 짧은 부재를 가공하면 위험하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했었는데 이 자동대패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300mm 이하의 부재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계의 측면에도 주의사항에 길이 320mm 이하의 부재는 사용하지 말라고 써 있습니다. 부재가 너무 짧으면 피딩 롤러가 제대로 동작하면서 회전 코트로 절삭이 되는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10mm 이하 두께의 부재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얇으면 가공을 하면서 부러지거나 부재가 깨져서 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부재를 잡는 방법입니다. 자동 대패에 부재를 밀어 넣을 때는 절대 아래 위로 잡지 않아야 합니다. 부재와 정반 사이에 손가락이나 옷소매가 들어가게 되면 강하게 눌러주는 피딩 롤러 역할 때문에 딸려 들어가게 됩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뭐 이런 예가 적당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table saw 작업을 하시면서 부재를 이렇게 잡고 미는 경우는 없잖아요. 정반이 있기 때문에 위쪽에서만 눌러줍니다. 이 자동 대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롤러에 부재가 물리면서 자동 공급이 진행되면 손을 놓습니다. 가공 속도는 아주 느린 편입니다. 기본 사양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초당 60mm 정도로 이송되는 점 참고 바랍니다. 회전 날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윗뚜껑을 열어야 하는데 함께 제공되는 육각 렌치로 상부 뚜껑의 볼트들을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 볼트들은 완전히 빠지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저는 자동 대패를 수압 대패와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2-in-1 이동식 테이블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육각 렌치를 자석으로 본체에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회전할 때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이죠. 원래도 육각 렌치에는 자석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내부의 볼트를 풀어낼 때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자, 내부의 집진관의 구조가 보입니다. 일자형 커터날에 맞게 가로로 길게 흡입구가 마련되어 있고 그게 뒷면에 토출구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이 집진관의 볼트를 잘 풀어보면 내부 구조가 보입니다. 저는 기계의 구조와 동작을 보는 걸 너무 즐기는 사람이라 내부 구조가 참 아름답게 보입니다. 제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과정에서도 많이 했던 그 설계자들의 노력이 곳곳에 보이거든요. 우선 눈에 띄는 게 높낮이를 조절하는 핸들을 돌리면 본체가 움직이는 구조가 보입니다. 이 구조가 저는 너무 예쁜데요. 특이하게 체인과 톱니바퀴를 사용했습니다. 핸들을 돌리면 체인이 움직이면서 4개의 기둥에 있는 톱니바퀴가 회전하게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게 간단해 보이지만 직접 만들어 보려면 쉽지 않습니다. 이 4개 기둥에 달려있는 톱니바퀴에 의한 회전이 아주 정교해야 되거든요. 그래서도 타이밍 벨트 같은 걸 이용하지 않고 유격이 거의 생기지 않는 금속 체인을 사용했네요. 체인의 유격을 조절할 수 있는 볼트도 보입니다. 헐거워지게 되면 다시 조여주면 되죠. 속도 조절 버튼을 돌리면 이동 속도를 조절하는 가로바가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피딩 롤러의 속도를 2단으로 조절하는 구조입니다. 이건 타이밍 벨트입니다. 날물을 회전시키기 위해서 모터의 축에 걸려 있습니다. 특이한 건 모터의 후면에도 축이 나와 있어서 그 축의 송풍 역할을 하는 팬이 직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데요. 일자 날의 고속 회전으로 생기는 분진들을 토출하기 위해서 아주 강력한 송풍이 필요합니다. 1000rpm으로 회전하는 모터의 축에 직접 팬을 달아놨으니 톱밥을 내뱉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게 되는 거네요. 작업할 때 분진이 아주 강하게 튀어나오거든요. 심지어 제품의 뒤쪽에 보면 토출되는 분진이 매우 빠른 속도로 튀어나오니 손이나 얼굴을 대지 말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튀어나오는 톱밥이 얼마나 빨리 나오길래 다친다는 건지 이해가 되네요. 자, 이제 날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날을 살짝 움직여 보면 돌아가지 않습니다. 날 옆에 보면 일종의 스토퍼가 있는데 돌아가지 못하게 락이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이 스토퍼는 날을 교환할 때 회전 블록이 돌아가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이미 분해를 했는데 집진관을 풀어내면 고정이 되고 집진관을 닫으면 락이 풀린 상태, 즉 회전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안전을 위해서도 집진관을 풀어내면 날물이 돌아가지 못하도록 설계된 거죠. 물론 애초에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전원을 차단하고 날 교체를 해야 되겠죠. 모든 전기 제품은 항상 전기를 차단하고 날이나 톱날을 교체해야 합니다. 안전수칙의 아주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8개의 볼트를 풀어내면 날 보호용 안전판과 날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날은 양면으로 되어 있어서 방향을 바꿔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일자날은 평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날이 일정한 자리에 놓일 수 있도록 자리 잡기용 핀이 2개 돌출되어 있어서 수동으로 조율을 안 해도 됩니다. 기계의 특성상 날은 3개 모두를 동시에 교체해야 합니다. 날의 마모 정도가 다르면 평면을 깎아내는데 문제가 생길 겁니다. 아니면 3개 모두 사용되지 않고 한두 개만 사용되기 때문에 기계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죠? 이제 드디어 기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위별로 기능을 소개해 드릴 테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장비 최상단 쪽에 화살표가 디자인화되어 있습니다. 부재가 이송되는 방향인 것 같네요. Feed Direction이라고도 써 있습니다. 역시 디월트답네요. 멋집니다. 우선 전면부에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기계에는 스위치에 안전 덮개가 없어서 제가 디월트사에 문의해봤더니 기존의 스위치에 문제가 있어서 이 스위치로 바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미 사용 중이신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본체를 올리고 내리는 핸들이 있습니다. 이 핸들을 한 바퀴 돌리면 1.6mm씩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 중앙에 피딩 속도 조절 스위치가 있습니다. 마감용과 일반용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1번 마감용은 10mm를 이동하는데 회전날이 커팅을 70번에서 부재를 아주 매끄럽게 가공할 수 있습니다. 2번 일반용은 같은 거리에 37번의 커팅이 이루어집니다. 커팅을 한 다음에 1번 마감용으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스위치는 기계를 작동 중에 사용해야 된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왼쪽에는 회전 터릿이 있는데 이건 많이 사용하는 높이만큼만 핸들을 돌릴 수 있게 해줍니다. 만약에 19에 맞춰두면 핸들을 돌려서 본체를 내릴 때 19mm 높이까지 내리면 핸들이 더 이상 돌아가지 않습니다. 일종의 브레이크 역할인 건 알겠는데 이 숫자들이 좀 어렵습니다. 왜 많이 쓰이는 숫자인지 잘 모르겠네요. 미국에서 인치 단위를 사용할 때 의미 있는 숫자인가 싶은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 부분도 정확한 내용을 알고 계신 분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건 사실은 임의로 사용자가 정할 수 있게 만들어졌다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 아래쪽에 보면 덜렁거리는 은색 쇠뭉치들이 있는데 이건 킥백을 방지하는 장치입니다. 앞쪽으로 밀려 들어간 부재는 이 쇠뭉치들에 걸려서 뒤쪽으로는 나오지 못합니다. 부재의 이송을 담당하는 두 개의 고무 롤러가 있습니다. 피딩 속도 조절 스위치를 움직이면 이 롤러의 속도가 조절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정면에 보면 아주 복잡한 숫자와 유리한개의 눈금처럼 생긴 바늘이 있습니다. 이건 부재가 가공되는 치수입니다. 몇 밀리미터가 깎이게 되는지 이 바늘의 움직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부재의 폭에 따라서 어느 정도 가공하는 게 최적인지를 보여주는 건데요. 최소 70mm 폭의 부재는 3mm씩, 최대 330mm의 부재는 1mm씩 가공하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분진 토출구가 있습니다. 두 가지 어댑터가 있는데요. 100mm 직경의 집진관에 연결할 수 있는 둥근 어댑터와 납작하게 생긴 전기 청소기 형태의 어댑터가 있습니다. 어댑터의 연결도 간단한 스프링 장치로 간편하게 안정적으로 체결할 수 있게 만든 게 돋보입니다. 납작한 어댑터는 먼지를 사방에 흩어지게 하라는 건가 본데 디월트 디자이너의 유머 같기도 합니다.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둥근 어댑터에는 제가 사용하는 마그네틱 집진 연결 장치를 미리 장착해놔서 집진관과 아주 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부재를 넣어보겠습니다. 수압대패로 아래 평을 잡은 부재입니다. 폭은 200mm, 길이는 500mm 정도입니다. 1mm가 깎일 수 있도록 세팅했습니다. 가공은 일반 가공으로 합니다. 10mm의 회전날이 37번 커팅을 하는 속도입니다. 가공면을 보니 깔끔하네요. 마감용은 면이 더 좋아질 텐데 어느 정도일지 궁금합니다. 그냥 기계를 켠 소리도 큰 편인데 부재가 가공될 때는 더 크네요. 분진 토출구에는 집진기를 직접 연결해서 밖으로는 먼지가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자동대패와 수압대패는 가공 시에 집진이 가장 잘 되는 장비입니다. 부재와 톱날이 밀착돼서 가공이 되면서도 밀폐가 용이하기 때문이죠. 분진이 워낙 많이 생기게 되는 장비들인데 그건 참 다행입니다. 얼마나 분진이 많이 발생하는지 집진기를 빼고 한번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와, 굉장합니다. 조금만 사용하면 공방이 모두 톱밥으로 아주 뒤덮일 기세입니다. 이제 마감용으로 피딩 속도를 조절하고 다시 한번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역시나 가공면이 아주 깔끔합니다. 매끄러울 정도네요. 수압 대패와 함께 이 자동 대패를 사용하게 되면 목공의 또 다른 세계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집성목이 아니라 제재목, 그러니까 원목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작업을 할 수 있게 됐네요. 물론 주물바디에 더 크고 더 비싼 가격의 제품들도 있지만 우선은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장비 욕심은 끝이 없다고 하죠. 언제까지 이 장비만으로 제가 만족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는 것도 나름 재밌지 않을까 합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